아까 그 괜찮아 그거 한데 눈물이 왜 나왔냐면 제가 뭔가 힘든 일이 있어서 아, 괜찮다니 이렇게 운 게 아니고, 그러니까 원필이 형 그 해피 부를 때 운 거 있잖아요. 뭔가 그거랑 비슷한 느낌이 아니었을까 좀 싶긴 해요. 왜냐면 이제 여러분 같이 우리 마지막에 그 괜찮아 슬러시 딱 하잖아요. 괜찮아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들이 진짜 괜찮았으면 좋겠더라고. 진짜 뭔가 힘들 때 진짜 이걸 하면서 진짜 여러분들이 괜찮았으면 좋겠어서 약간 뭐 그런 마음에 눈물이 나오는데 너무 신기하네. 네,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네, 뭐 어쨌든 2주 동안 최대한 여러분들이 저희를 보면서 뭔가 조금의 행복이라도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고, 예. 뭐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저희 그룹의 존재 이유는 항상 여러분한테 좀 더 나은 뭔가가 주어지기 위해, 아이씨 뭐라고 한 거야. 그러니까 약간 여러분이 조금이라도 행복했으면 좋겠어서, 예, 항상 여러분이에요. 예. 저희의 존재 이유는, 예, 그러니까 항상 우리로 인해서 여러분한테 어떠한 조그만 힘이라도 갔으면 좋겠고, 예. 항상 우리 나무처럼 이래 있을 그 나무는 뽑히지 않는 이상 제자리에 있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언제든지 우리가 여러분의 그늘이 되어줄게요. 알겠죠? 예, 너무나도 덕분에 저희도 행복했고 여러분들도 행복한 기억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예, 무더위 조심하시고 아이스크림 많이 드시고 너무 많이 먹지 말고 배탈 나니게, 예, 가족들이랑 행복한 시간 보내면서, 예, 항상 좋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항상 괜찮으니까 뭐 실수든 뭐든 다 상관없어요. 에이, 괜찮다 하고 그냥 넘어갈 수 있는 우리 마이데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사랑합니다.